여기는 산에 이제 매일 올라와서 저 하늘에 별이 이제 있기도 하고, 또 저 앞에는 광명의 그 잠자는 도시가 보입니다. 저 뒤에는 이제 그 수돗물이 아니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내려와서 거기서 이제 냉수 마찰도 하고, 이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있으면은 이제 정말 무릉도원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영희가 이제 와서 <clears throat> 다 늙어가는 사람끼리 만나보니까 서로 보면은, 아, 우리 동생도 이제 많이 나이가 들고, 또 동생이 내 얼굴을 보고 얼굴에 주름이 많이 생겼다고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다 이렇게 시간이 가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고 그렇게 살다가 또 늙어가는 그 삶의 맛을 보면서 이렇게 손주들도 보고 뭐 이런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며 살다가 이 세상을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요즘 이제 가족들이 그 이상한 정치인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이 시대에 도대체 이게 말이 안 되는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함구하고 있지만 이것이 이제 터질 시간이 임박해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은 또 국가적인 교훈이 이 땅에 남겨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이제 그 어머님 아버님 때부터 신앙의 생활 속에서 컸죠. 집에 가면 항상 촛불이 있고 기도하고, 어머님이 묵주 신공을 하고 아버님도 그 기도를 하는 그런 이제 가족이었잖아요. 어릴 때부터 영세를 받고 그 미사를 드리고 하던 그 신앙의 집안인데, 그 집안의 기반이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나주 성모상 얘기도 작은 누님, 뭐 또 꽃동네 얘기, 엘리사벳 얘기 등 다양한 것이 있었고, 나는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영적인 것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대학교 때 그 서클도 만들고 또 심령영우회라고 그래서 초능력을 하는 사람들 모임도 많이 가서 보고 종교도 쫓아다니고 이런 시간이 있었는데, 어느덧 나이가 이제 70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전부 70대를 바라보는 때로 가고 있는데, 그 기독교에서 이제 무엇인가 금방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것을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이제 심판이 곧 다가오고 이렇게 하다가 그 사탄이 없는 천당 얘기들이나 이런 걸 하면서 특히 이제 욥에 대한 얘기와 부활에 대한 얘기, 이제 부활이 사도신경에 보면 부활을 믿어야 되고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으라는 것이 이제 중세였지만, 그 누가 지금 믿는 시대가 안 되지 않습니까? 부활했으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안 계신데 자꾸 부활됐다 그러는 것도 억측이고, 심판 그 전쟁이 나서 죽으면 심판이지, 뭐 심판이 뭐 엄청나게 새로 와서 구원이 되고 이 땅에 천당이 만들어지느냐. 과학자들은 지금 이 우주가 너무나 과학적이고 너무나 완벽하기 때문에 더 이상을 것을 만든다는 건 어렵다. 더 천당을 더 잘 만들어서 여기처럼 이렇게 물고기가 새들이 나뉘고 음악이 있고 과학이 있는 세상 이상을 만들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을 영적으로만 봐야지, 그래서 육적으로 보면 안 되고, 지금 이제 물리학계에서는 죽음과 삶의 영혼, 소위 그 관찰, 그 소위 과거에 얘기했던 관념론과 유물론의 구분이 없다. 그것이 이제 그 특히 요즘에 더 많은 과학이 그 기하급수적으로 나오면서 로보트가 나오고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도대체 우리가 공부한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놀라운 세계를 만든 하나님이 부활은 그 영적인 세계가 이 세상이고 육적인 건 그 중에 우리가 또 일부로 여기에 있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과학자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을 해서 저는 지금 교회 목사님들하고 여러 가지 그 밀레니엄 프로테스탄트 운동도 조금 전개하려고 하고 있고, 약간의 이제 저항은 있지만은 그 중에 그 욥기에 나와 있는 그 사탄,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아들들 가운데 사탄이 있었으니 저 욥이 정말로 그렇게 신앙심이 심각한지 가서 살펴보고 혼을 내고 시험하겠습니다 하니까 하나님이 가서 죽지 않을 만큼 해라 이렇게 하는 그 고약한 하나님 같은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것이 사탄과 그 하나님의 관계를 잘 명시하는, 소위 그 악역을 해주는 욥, 선악과 나무를 따먹게 유혹함으로써 사람 성숙시키는 욥, 사탄, 이런 걸로 볼 때에 사탄은 천국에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유혹으로부터 이겨나가면서 행복을 느끼게 돼 있는 내면의 기쁨을 얻게 되기 때문에 성숙을 위한 과정에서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보면, 천당에 가도 사탄은 있고 천당에 가도 유혹은 있고 기쁨의 본질은 어떤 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얻는 과정에 생긴다는 것을 봤을 때에 기독교의 이제 새로운 변화가 시작이 되고 이 아름다운 천국에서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개개인이 생각하는 것에 의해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한 것이고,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우리 스스로가 신과 합치되고 합일되는 그 건강한 모습으로의 부활이 되는, born again이 되는 기독인이 됐을 때에 세상이 다 아름다워질 수 있고, 그 아름다워지는 것이 무슨 아편 먹고 좋아지는 상태가 아니라 노력하고 결과를 보고 도전하고 승리할 때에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그 행복을 느끼게 된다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이 그 자유의지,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해서 그것을 통해 사랑을 얻는 과정이 천당이지 천당에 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이미 천당에 와서 지금 그 천당에 자기 안에 있는 천당을 키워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오늘 이 산에서 한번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나의 신앙관이랄까, 이것을 새로 개발하고 있는 이제 아이스튜디오의 버티컬 모드 버전을 테스트하면서 가는데, 나는 이제 이런 걸 열심히 만드는 속에서 기쁨이 있고, 이걸 나눠주면서 서로 그 나의 아이덴티티, 나는 이런 걸 만드는 회사, 이런 대표, 이런 기술자, 이것이 이 세상에 색깔을 주는 거니까 그런 천국놀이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건강한 우리 가족이 그냥 현실을 감사하고 살아가면서 신이 우리를 예수님 목숨을 바쳐 사랑하고 떠나가신 것처럼 이 세상을 그렇게 준비했다고 보면, 기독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사랑의 관계로, 그리고 이 모든 조물주의 세상 속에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신이 만드는 세상에 던져진 이곳에 와서 재밌게 즐겁게 보람있게 사랑을 찾아가는 것으로 하면 된다는 뜻으로 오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사랑해요. 바이.